한중 에프티에이가 아, 예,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한중 에프티에이.
지금 한창 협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중국하고 하면 우리가 이제 수산물, 해양 부분에 상당한 부분이 이슈가 될 것 같은데 지금 예상하는 쟁점을 사항하고 앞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하실 것인가 아니면 대안, 대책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지금 뭐 오늘도 우리 저기 청와대에서 농어업인 간담회를 했었거든요.
예,
대통령 주재로. 그러니까 그것처럼 이제 농민들이나 어민들한테 많이 이제 다가가서 얘기를 하고 소통을 하면, 소통을 좀 하려고 지금 많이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처럼 한중 에프티에이가 굉장히 좀 그 힘든 상황일 수도 있겠지만은 수산하시는 분들은 오늘 하나가 모두 다 얘기하시는 것이 이게 위기이면서도 하나의 기회일 수가 있다.
예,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그거는 뭐 아시다시피 우리가 한중 에프티에이에서 우리 불법업이 하나의 그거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왜 이제 우리 불법업을 안 놓을 수밖에, 안 놓으면 안 되느냐 하는 문제는 사실은 우리가 굉장히 그 수산자원을 그 저기 늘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유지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어요. 우리나라 정부로서는.
예,
그 이제 그 어선을 좀 너무 어획량이 강한 어선은 좀 감척을 시키고 시켰고, 그 다음에 아시다시피 뭐 바다 목장이니 뭐 이런 걸 하면서 바다 식목일이니 하면서 어초를 굉장히 많이 우리가 심었고, 또 이제 그 자원을 갖다가 좀 유지시키기 위해서 그 다음에 작은 그 치어들을 굉장히 방류를 많이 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우리 나름대로 우리나라 근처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 어업 자원이 유지될 수 있도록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는데, 중국에는 지금 환경도, 그러니까 환경도 저희는 해양 환경 깨끗하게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죠.
예,
근데 중국에는 지금 개발이 막 계속되면서 환경 나빠지지, 그 다음에 또 그 고기, 그동안에 이 그 물고기를 해, 바다 물고기 그렇게 많이 안 먹었거든요.
예,
주로 내수면 물, 내수에 있는 물고기를 먹었지, 중국 사람들이.
예, 예,
그랬던 양반들이 지금 바다 물고기의 맛을 들이기 시작하면서 지금 어획 강도가 굉장히 강해져 가지고 그, 그 많이 막 연안이고 뭐고 다 휩쓸다 보니까 자기 나라 동, 자기 있는데 중국 근처에는 연안 쪽에 고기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자꾸 고기를 따라 나오다 보니까 이제 우리 쪽으로 나오게 되고, 우리 쪽, 우리 쪽이 안쪽으로 자꾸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우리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로서는 그게 이제 너무 저기 억울한 거죠. 어떤 면에서 볼 때는 우리 자원을 불법으로 들어와가지고 가져가 놓고 그거를 또 관세 철폐를 하고 우리나라로 도로 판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너무나 억울한 거예요.
예, 그렇죠. 다시 팔겠다는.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못하겠다.
그렇죠.
그래서 불법업을 그 우리가 저 이거를 저기 넣자. 그래서 그 대통령 가실 때, 중국 가실 때 그 우리가 조업 질서 유지하는 거하고 그런 그 얘기가 지금 들어간 겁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그러니까 그 불법업에 관해서는 우리가 좀, 좀, 좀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해서 한중 에프티에이도 그 부분이 지금 들어가 있고요, 분명히.
예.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뭐 그 십 퍼센트 정도 그 자유를 해놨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로 했기 때문에 나머지 십 퍼센트 가지고 저희가 들어갈 수 있는 수산에서 초민감 품목으로 들어갈 수 있는 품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산도 그렇고 농업도 그렇고.
예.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는 음 뭐 이 지금 여러 가지 장치를 했다라고 지금 뭐 어 산업자원통상부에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그, 그런 부분들이 그 무조건 초민감 품목을 통해 가지고 안 들어오는 거, 안 들어오게 했다고 해가지고만 능사는 아닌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면에서 볼 때는 거기가 소비시장이 굉장히 크잖아요.
예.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소비시장을 좀 더 이제 나아가서 우리가 좀 얻을 수 있는 거가 없는가, 오히려 이런 데 더 초점이 맞춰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경쟁력이 있는 어종, 우리, 우리 수산 같은 경우는 경쟁력이 있는 분야 같으면은 지원을 해서 경쟁력이 더 있도록 만들어서 우리가 수출을 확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어떤 면에서 볼 때는 또 타격이 있는, 피해가 있는 업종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거에 대해서는 국내에서 명확한 대책을 세워서 그 피해 입은 업종에 대해서는 그런 여러 가지 지원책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죠.
예. 장관님이 어, 그동안 뭐 연구를 계속 해오셨지 않습니까? 해양산업에 대해서는.
네네.
그렇습니다. 내 임기 중에 꼭 이것만큼 우리나라 해양수산업에서 해결을 해겠다. 그런 거 있으시면 하나 소개해 주시죠.
뭐 기본적으로는 해양에서는 일단 해양수산부는 다른 부처하고 다르게 해양이라는 공간을 관리하는 부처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해양이라는 공간을 관리하면서 해양수산이라는 산업을 지금 저희가 일으켜야 되는, 진흥시켜야 되는 그런 저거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다면 해양 공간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거에서 그 공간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의 그 뭐 있겠지만 자원도 그 공간 관리에 들어갈 것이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영토 관리를 저희가 해야 되는 거가 있고, 어, 그 다음에 뭐 환경 관리도 저희가 해양 환경 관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연안 관리 뭐 이런 쪽에서 관리를 한다고 그러면은 그 관리를 위해서는 그러면 그 어떻게 되어져 있는지 알아야지만 관리를 할, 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려면은 어떻게 되어져, 어떻게 되어져 있는 건가를 알기 위해서는 조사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조사 체계를, 해양에 관한 조사 체계를 좀 제대로 된 조사 체계를 만들어서 그거를 시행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 하나 또 중요한 거가 있을 것이고요.
예.
그 나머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신성장 동력, 그다음 저희가 해양과학기술원이라든가 이런 과학 그적인 연구소라는 이런 게 많이 있습니다.
예.
극지연구소도 있고.
예.
그래서 그, 그런 그 과학기술을 통한 신성장 동력을 찾아서 나가는 것이 지금 제일 중요한 관건이라고 보고 있고, 현재 있는 전통산업의 경우에는 그거를 전통산업을 미래산업화로 바꾸는 작업들, 이런 것들이 제가 지금 있는 동안에 언제까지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동안 연구, 제가 보니까 뭐 한 이십여 년 가까이 연구소에서
네.
연구하시고 그랬는데 그 연구한 정책이 우리나라 해양 정책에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될 지표를 말씀해 주시죠.
네. 제가 연구한 게 사실은 연안관리나 뭐 해양 환경 쪽 사실 연구를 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까 금방 만, 만드, 말씀드린 것처럼 그, 그걸 위해서 해양 관리를 위한 조사 체계를 만드는 거는 아마
장관님 계실 동안 이루어야 할 일이고, 그건.
예, 예, 그렇죠.
예, 그것이 이루어진 다음에 우리나라 해양 정책.
네. 그 일본 같은 경우는 도, 이제 도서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데 우리는 사실 도서에 대해서 그, 그동안에 그렇게 많이 신경을 안 썼었습니다.
예.
근데 도서지방이라는 게 해양 영토라는 관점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그렇다면은 도서지방의 사람들이 안착해서 살 수 있도록 해야지 우리가 영토가 되는 거지, 그거를 만약에 다 뺀다 그러면은 경제적인 논리로 의하면 다 빼야 됩니다.
그렇죠. 예.
거기다 선착장을 왜 몇, 몇 명 안 사는데 선, 선착, 선착장을 하는데 그렇게 많은 돈을 들여서 해야 될 것인가, 이런 문제가 되는데, 그렇게 경제적인 거로만 타면은 다 빼야 된다.
그렇죠. 예.
그 이야기는 조선시대 때 우리가 공도 정책 했던 거하고 똑같은 얘기가 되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조선시대 때 공도 정책 같은 거 많이, 그러니까 섬을 비우는 정책을 많이 하다 보니까 국가가 별로 힘을 못 쓰고 망하는 길로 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생각이 사실 듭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은 우리가 그 도서에 대한 정책을 사람들이 안착하면서 살 수 있도록 만드는 정책을 펼침으로 해가지고 해양 영토를 좀 굳건히 강화할 수 있는 그런 거라고 보고, 또 그분들이 그렇게 거기 도서에 정착하고 사심으로, 사, 삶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그 사는 사람들에 대해서 지원을 사실은 해야지 그분들이 사시는 거고, 현재는 또, 그, 또 하다가 그분들이 이제 돌아가시고 또 안 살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예. 그렇죠.
그렇다면 나중에 그게 또 그 섬이 그냥 그러면 버려지느냐, 그게 아니고 저는 누군가 뭐 별장을 하든지 뭘 하더라도 살 수 있는 여건은 정부가 만들어줘야지만 된다 라고 생각해서 사실 그 도서에 관한 정책을 좀 그 자급자족할 수 있도록 만드는 정책, 이런 것들이 지금 필요하다고 보고, 어, 저희가 그 체계를 갖추면서 그 분야는 좀 확, 확장시켜 나가야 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장시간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